코봉핑카 Cobong Pinca. <laughs>
여기 똥이다, 씨. 에라이 이놈들. 자, 봐, 살짝 살짝 꺼내지면 안 돼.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마라, 다치니까. 오! 지금 저녁 일곱 시 반 도둑게를 잡으러 아들과 함께 바닷가로 향합니다. 도둑게를 어, 잡을 수 있다는 곳을 알게 되었습니다. 두세 마리 채집해서 키워보려고 합니다. 자, 가는 데까지 한 삼, 사십 분 걸릴 것 같아.
응.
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삼십 분 차로 이동해서 도착했습니다. 방금 전에도 아이들을 데리고, 어, 저 뭐야, 저기 있네. 뭐야 이거 지금이야.
이거 어,
개다 개. 잡아라 잡아라. 바로 개가 한 마리 있다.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.
빨리 통이 또 떨어져.
에이그. 잡았다 잡았다. 한 마리 잡았다.
불안정하네 이게.
또 깨진 거 아이가 또. 바로 잡았다 한 마리. 그자. 그 색깔이 좀 안 예쁘다. 저기 있네. 저 둘.
또 열어야 돼?
저, 저 가잖아. 보이나?
응.
저 두 마리 있다, 두 마리. 자, 아빠 여기로 갈게.
열어야 돼?
여기도 많네. 우와, 잠깐만, 도둑게.
숲에서 잡지 왜 여기서 잡아?
어쨌든 잡으면 되지. 아, 알, 알 있다. 여기도 있다, 집이라.
이건 도둑게 아니지 않아?
도둑게 맞아.
아, 빨간데?
어, 알 있다. 도둑게 색이 바뀌어. 야, 근데 여기 봐봐. 이렇게 큰 도둑게 흔적이 있다.
어? 어허.
세 마리 잡았다 벌써.
아, 자동가 안 되네?
후레쉬 켜봐라, 후레쉬. 여기가 산책하기 좋아.
이게 왜 자동가 안 돼?
어.
나중에 몇 마리 걸러야 돼.
걸러주자, 풀어주자. 여기도 있네.
아, 얘 좀 깨져 있구나.
어디가?
여기가.
아, 어, 깨, 깨져버렸네. 떨어뜨려갖고.
근데 아침, 아까까지 괜찮은데?
그래, 잡아본다.
볼 때는.
와, 여기도 있네, 진짜. 얘 별로 안 크다, 맞지? 안 예쁘다.
응.
요만큼, 요만히만 잡아갈까? 굳이 저까지 갈 필요 없잖아. 뭐 더 잡을래, 어쩔래? 이리 와봐, 이쪽으로 와봐. 예쁘지 않는 애들은 빼주자. 여기에 개들이 많지.
내려갈 수 있나?
물이 없네. 야, 그, 그 정도면 충분하지 않아? 아까 가서 그쪽에서 잡을까? 여기는 없을 것 같다. 여기로 올라가자, 다시. 어때?
오케이. 여기 흙
여기도 있잖아. 여기도 있네. 이봐라.
그치? 어.
어.
여기 흙
여기, 여기 지금들 살던 흙을 퍼가면 좋지. 이거 암컷이다. 잘 봐라.
새,
아빠가 봤을 땐 이 색깔은 암컷이야.
응. 새끼 노라 하자.
어.
네, 물이 나와.
우리 저니 간봐. 까만색은 암컷들이야.
아, 집게가 빨강이면.
수컷인 것 같아. 그러면 바다에서 흙을 좀 퍼갈까?
어.
그러면 일강 바다를 가서 흙을 좀 보자. 야, 니는 한 마리도 안 잡고 아빠가 다 잡네.
아, 후레쉬가 없잖아.
후레쉬 없어도 딱 보면 알아야지.
여기 똥이다. 씨. 에라이 이놈들. 여기 있다.
아하. 와, 크다. 집게를 잡자.
와, 크다. 저 근데 저 집이잖아.
왜 집?
집 안에 구멍이 있잖아.
그니까 집게로 구멍을 막은 다음에 구멍을 막은 다음에 툭 튕기면.
어, 어 들어가잖아. 와. 아이고, 이게 전부 다 집들이다.
나 볼래.
응, 관찰해봐.
빼내보자.
어, 빼내봐. 집게랑 빼내봐. 살짝 다리, 다리 살짝 봐봐.
새끼도 있어. 새끼도 있어. 있어.
잡아. 살짝, 살짝 꺼내지면 안 돼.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마라. 다치니까.
뭔가
들어갔다. 크네. 집이 이렇게 있네. 그자? 이게 전부 다 집이다.
잡을까? 잠깐, 내가 집게 끈
아니, 집게. 아니, 좋아봐. 오! 오! 놓쳤다.
어디 있어?
놓쳤다. 아, 어, 집에 저기도 간다. 여기 되면 한번 관찰해보자. 오, 아, 나, 나, 여기도 이 색깔 봐봐. 아, 놓쳤다.
빨간
지금 여기도 있어. 봐봐. 우와, 얘도 수컷이다.
개들이 왜 이리 많아?
우와. 얘 이 정도면 안 되겠나? 가자, 가자.
응, 짝짓기 하면, 짝짓기 하면 되겠다.
이 정도만 가자. 너무 많이 잡으면 안 된다. 자, 이제 흙을 퍼러 가보겠습니다. 바닷가에 와서 흙을 퍼서 이제 집으로 복귀하겠습니다.
아, 무거운데.
무겁지? 들고 가야지.
아, 오늘 운동해서 팔에 힘이 안 돼.
<laughs> 정수형 들고 와. 요 안에도 지금 있고, 예쁘게 잘 크도록 하여라.